세상에 있으면서 세상을 벗어나라. 욕망을 따르는 것도 괴로움이요, 욕망을 끊는 것도 괴로움이라. 우리는 스스로 닦는 길을 따를 것이니라. 미워하는 사람이 화를 내면 우리는 그것 때문에 마음의 고통을 겪는다. 그러나 제일 큰 고통은 마음속의 분노와 미움으로 인한 고통일 것이다. 분을 삭이고 미움을 떨쳐버렸을 때 부모나 가족이 마음 편하게 대해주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마음이 편안해진다. 공덕이란 목이 마른 다음에 우물을 파거나 저수지를 만들듯이 베풀 것이 아니라 미리부터 쌓은 노력에 의해 이룩되어야 한다. 꽃은 바람을 거역해서 향기를 낼 수 없지만 선하고 어진 사람이 풍기는 향기는 바람을 거역하여 사방으로 번진다. 과거에 매달리지 말고 미래를 원망하지도 말라. 과거는 이미 사라졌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느니라. 과거의 마음도 현재의 마음도 미래의 마음도 붙잡을 수 없다. 광야를 걸어가는 길동무처럼 없는 가운데에서도 서로 나누어 가지는 자는 멸하는 세상이라 해도 멸하는 법이 없다. 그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마라. 너희는 저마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신을 의지하라. 또한 진실을 등불로 삼고 진리를 의지하라. 이 밖에 다른 것에 의지해서는 안 되느니라. 순리대로 살며 현재에 충실하라. 기대를 하지 말라. 판단하지도 말라. 왜 그것이 너에게 일어났는지 고민할 필요도 없다. 내려놓아라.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 주기를 바라지 말라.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결코 행복이 오지 않는다. 진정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많이 베푸는 사람이다. 선을 행하는데 마음을 두어라. 선을 반복해서 행하면 기쁨으로 충만할 것이다. 결코 과거에 구애받지 마라. 과거가 너의 남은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이 아니다. 뱀이 허물을 벗듯이 과거에서 벗어나야 한다. 단단한 바위가 바람에 흔들리지 않듯 현명한 사람은 칭찬이나 비난에 흔들리지 않는다. 세상 모든 것은 변한다. 더 많이 가지려 허덕이지 말라. 괴로워하지도 말라. 언제나 시작이 있는 모든 것에는 반드시 끝이 있다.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고통을 안고 있는 것이다. 타인을 너무 미워하지 말라. 미움을 버리겠다는 마음 하나만으로도 미움은 사라진다. 언젠가는 우리 모두가 죽는다. 삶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으면 우리의 마음은 반드시 평화로워진다. 화를 내지 말라. 분노를 계속 간직하는 것은 독약을 마시며 그 사람이 죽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다. 욕심은 수많은 고뇌와 번뇌를 가져온다. 욕심이란 채우면 채울수록 더욱 깊어지고 강해지는 것이다. 가진 것이 적어도 나누어 주어라. 아무런 이유도 없이 베풀어라. 그것에 대한 대가나 칭찬, 공덕을 바라지 말라. 그러면 온 우주 만물이 우리를 축복하리라. 모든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의 결과이니 좋은 생각과 좋은 마음을 가져라. 그러면 행복은 그림자처럼 따라오게 되어 있다. 삶은 고통의 연속이다. 그러나 고통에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 삶은 불확실한 것이다. 이를 인식하고 받아들이면 더욱 삶을 즐길 수 있다. 생각은 그대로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고 변하기 마련이다. 그릇된 말은 듣지 말고, 그릇된 일은 보지도 말고, 그릇된 생각은 하지도 마라. 현재에 충실하면 과거와 미래를 모두 다스릴 수 있다. 바라지 말고 필요한 것을 구하고, 원하지 말고 필요한 것을 행하라. 마음은 어디에 있든 그것이 진정한 삶의 길이다. 진정한 깨달음은 자신이 더 이상 어떤 것도 놓치지 않는 순간에 온다. 깨달음은 자신을 깨달음으로 이끌어주는 순간에 찾아온다. 모든 상황은 그저 찰나이다. 그렇기에 상황이 좋다면 그저 온전히 즐기면 그뿐이다. 그리고 상황이 좋지 않다고 해도 찰나이기에 영원하지 않을 것이고 점차 나아진다는 것만을 기억하라. 오늘의 우리는 과거에 우리가 생각한 모습이다. 삶은 자신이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 우리의 모든 감정은 내면에서 비롯된다. 감정은 우리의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모든 것은 내면에서 비롯된다. 마음을 정화하면 모든 것이 정화될 것이다. 내면의 평화는 외면의 평화를 가져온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잘못된 것을 정당화하지 말고 바로잡아라. 근심거리를 어루만질수록 그 근심거리는 더욱 늘어난다. 그러나 근심거리에서 벗어나면 해결책이 나타난다. 고통은 언제나 일시적인 것이다. 그러나 삶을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다. 불행은 언제나 내면의 열등감에서 비롯된다. 자신을 받아들이고 사랑하라. 언제나 사실에 귀 기울이고 그에 따라 행동하라. 어떤 말을 할 때 그것이 나아지지 않을 때는 침묵해라. 때로는 말이 필요하지 않을 때가 있다. 침묵은 현명한 선택일 수 있다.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은 그를 위한 것이 아니다. 자신을 위한 것이다. 용서는 고통을 끝내고 마음속의 무거움을 덜어주는 것이다. 마음의 모든 것은 방해물일 뿐이다. 그것을 버려라. 마음의 여러 가지 걱정과 굴레를 벗어나 자유로워지는 것이 중요하다. 마음을 정화하면 모든 것이 정화될 것이다. 마음의 평정과 깨끗한 마음은 삶의 모든 것을 관통하고 영향을 미친다. 변화는 항상 일어나고 있으며 그것을 거부할 수 없다. 삶은 항상 변화하고 진화하며 이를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한다. 우리의 인생은 그것을 통과하는 흐름과 같다. 매일 삶의 물결을 타고 가야 한다. 삶은 끊임없이 흘러가며 우리는 그 흐름을 따라가야 한다. 내면의 평화는 외면의 평화를 가져온다. 자신의 내면의 안정과 평화를 찾는 것은 외부에서 찾을 수 있는 평화와 안정을 보다 깊게 이해하는 것이다. 지금 살아있지 않으면 언제 살아있을 것이냐. 현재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살아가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